하나, 둘, 하나, 둘, 셋, 화이팅!
다들 아삭에서 만나요.
안녕하세요. 기대주 21기 관광경영전공 김희주입니다. 저는 오늘 한국홍보대사연합 아삭 벤치마킹 리허설을 하기 위해서 학교에 와 있습니다. 이번에 경기대학교 기대주가 7월 아삭 정기회의 벤치마킹 주최교가 되어서 대사님들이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바로 복지관 하이엔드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복지관에 도착했고요. 4층에 있는 하이엔드홀로 가서 준비 과정을 세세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 번째로는 연합 MT입니다. 이때 신입생 입학 축하 영상
에서는 저희에 대해 소개해보고자 합니다. 저는 기대주 소개 파트를 맡게 된 21기 단장 러시아문 전공 강영석입니다. 기대주는 소개할 시
처음에 인사했던 것과 같이 기대고.
색을 모티브로 정하게 되었습니다. 또 다양한 이벤트를 통해 학우분들과 가까워지는 시간도 갖게 되었는데요. 네, 주사위를 굴려 그에 맞는 상품을 증정하기도 하고 유튜브 구독 시에 500원이 할인되거나 기대주와 가위바위보를 하여 이기면 할인이 되는 등의 이벤트를 하였습니다. 또 부스 홍보를 위해 이렇게 전날 카드뉴스를 제작하여 인스타그램과 페이스북에 업로드하였고
B팀에서 아무 말도 안 하고.
우리 팀이에요.
3차 면접을 평가하고 수습 단원을 선발한 뒤 개인 미션과 팀 미션을 진행합니다.
아예 제목 안 적는 거는 너무 좋은 것 같은데 이거 두 번째 거는 그냥 경기대학교 홍보대사 기대주 브이로그 이거 하고 밑에 시험 기간 우선.
지금 열심히 마지막 피드백을 거치고 있습니다. 지금 리허설이 끝났습니다. 다시 회의실로 가서 조금 논의할 부분에 대해서 상의하고 이제 집으로 가볼 겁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삭 벤치마킹의 디데이입니다. 그래서 오늘 지금 리허설 아침에 하기로 했어서 학교에 와 있고 지금 회의실로 가서 단복으로 갈아입을 예정입니다.
안녕. 지금 아영 언니랑 명주랑 같이 회의실로 올라가는 중이에요. 좀 이따 봐요. 안녕. 지금 단복으로 갈아입었습니다. 벤치마킹 발표를 위해서 대본을 만들고 있습니다.
아, 고마워.
서연이 가방 뭔지 나랑 같이 나왔어. 서연이 가방 뭔지 알아?
이 밑에
지금 아삭 이벤트를 위해서 해리가 열심히 좌석 뽑기를 작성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삭 리허설을 하기 위해서 하이엔드홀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2차 카메라 테스트 면접, 3차 면접을 평가하고 수습 단원을 선발한 뒤 개인 미션과
영상을 제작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물품을 구매하는 데 사용하고 있고, 또한 캠퍼스 투어나 정기 기획물 이벤트가 있을 때 이벤트 상품을
저희 아삭 회의가 끝났습니다. 다들 수고했어요. 안녕.
안녕하세요. 저는 기대주 21기 단원 권기범이라 하고요. 오늘은 캠퍼스 투어가 있는 날이라서 먼저 이렇게 중앙 세미나실에 와가지고 환기를 먼저 시키고 있습니다. 이따가 이제 기획실에 가서 단복으로 갈아입고 마저 카메라 켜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제 회의실로 가고 있고요. 지금 비가 오고 있기 때문에 오늘은 실외 캠투는 없고 실내 캠퍼스 투어만 할 예정입니다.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캠퍼스 투어 담당 대사님인 해리 대사님이 PPT를 만들고 있는데 잘 못하네요.
해리가 일을 똑바로 안 하네요.
이상한 동영상 넣고 있습니다 지금.
확인하고 있다 해야지. 마지막으로 확인하고 있습니다.
아, 이게 장소 문제로 안 됐습니다. 이렇게 얘기해서 저희가 후원만 합니다. 예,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제대로 도착할지 모르겠네요. 네, 이제 저희는 밥 먹으러 기획실로 다시 돌아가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오전에 캠퍼스.
아, 왜 빨리 해줘, 빨리.
아니, 너무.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오전에 다시.
네, 저희는 이제 점심 먹고 오후 고색고등학교 캠퍼스 투어 또 진행하려고 다시 돌아왔습니다. 뒤에서 영상 이제 다시 틀어주고 있어요. 네, 다음에 또 킬게요. 지금 부단장님이 고색고등학교 친구들이 오기 전에 리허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경기대학교에 지원하고 있습니다. 지원자 중 약 30%의 학생들이 합격하고 있는 것을 알 수부터 23년도까지 점점 더 많은
남은 단원들이 피드백을 해주기 위하여 앉아서 발표를 듣고 있습니다.
60.73%입니다.
지금 이제 기획실 가서 환복을 하고 온 상태이고 고등학생 친구들이 도착을 했다고 해서 지금 안내를 하기 위해서 가보려고 합니다. 지금 이제 캠퍼스 투어 친구들 안내를 위해서 가려고 합니다.
지금 캠퍼스 투어 저희 고색고 학생 여러분들 지금 뒤에서 오고 계셔가지고 저희는 안내하러 이만 가보겠습니다.
네, 안녕.
관광문화대학만 이제 저희 서울 캠퍼스에 위치해 있다. 이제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소원동장이나 대원동장은 저희가 지금 이제 인조단지가 깔려 있고 도서관 또한 리모델링을 진행하여서 내부가 많이 좋아졌습니다.
원래 이제 실외 캠퍼스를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도서관과 대소운동장을 봤어야 되는데 온라인 캠퍼스 투어로 전향하게 되어서 매우 아쉽습니다. 그래도 영상으로 한번 살펴보고.
네, 저희는 지금 뭐 하고 있죠?
캠퍼스 투어 마무리로 사진 찍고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네, 이제 오후 캠퍼스 투어도 마쳤고 저희 이제 캠퍼스 투어 대사님인 혜린님 소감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오늘 학생들이 잘 참여해줘서 무사히 캠퍼스 투어를 잘 마칠 수 있었습니다.
와, 수고했어요.
오늘 캠퍼스 투어 정말 잘 진행해주신 시연 대사님도 소감 한번 해주세요.
고색고 친구들이 너무 반응이 좋아가지고 오늘 하루 너무 캠퍼스 투어 진행하는데 행복했습니다. 그쵸? 기범 대사님?
아, 그쵸. 와.
와!
분류하고 기대주 대사님들이 열심히 캠퍼스 투어 끝나고 나서 자료를 정리하고 계십니다.
모르겠다가 많은데? 오히려 앞에 애들이 더 추천하는 거. 경기대 입학을 위한 유용한 정보들을 구체적으로 알 수 있어서 좋았어요.
좀 길다. 아닌가?
활동을 통해 학생들이 참여할 수 있어서 좋아요. 원하는 과.
이제 아영 대사님이 캠퍼스 투어가 끝나고 현장 스케치를 정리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제 이렇게 정리를 해가지고 나서 나중에 선별을 한 다음에 블로그 및 SNS에 올라가는 겁니다. 인사 한번 해주세요.
저희 끝났습니다.
네, 저희 이제 캠퍼스 투어 끝나고 집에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와.